자.
우리 집의 탁구 다이 아주 멋져요.
플레이. 자, 플레이 갑니다. 자.
야,
자. 어, 예. 자. 자.
서브 자체가 안 되는군요.
자.
안 돼요.
이러면 안 된다. 삼 대 영이에요?
네.
어, 뭔 소리 났다. 오. 고로쇠 때문에. 아! 오!
아, 사 대 영.
제 거. 자. 자. 알았어. 사 대 일 따라간다. 내 거 다시. 아, 서브가 안 돼.
자, 오 대 일. 서브가 안 돼.
자. 넷, 넷, 넷 다시. 자. 알았어.
오 대 이.
야, 탁구 다이 끝내주네요. 아, 내리도 길고, 와, 대단하다.
오, 수비 좋다.
육 대 이.
잘했습니다. 자, 우리 오, 오른쪽 선수가 완전히 잘하고 있네요.
어, 저기야.
일 대 삼.
자.
아, 멋집니다.
어, 어.
자, 오, 아, 사고 났습니다.
아이, 뭐 그런 거 있어.